HS코드. 그냥 숫자 아닙니다. 수출입 통관, 운명 가르는 핵심 코드. HS코드 많이 들어보셨죠? 그냥 상품 분류번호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Harmonized System Code는 전 세계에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물품 분류 시스템이에요. 예를 들어 면 티셔츠는 610910, 커피 원두는 090111처럼 모든 물품에는 딱 정해진 코드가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첫째, 통관이 제대로 되느냐 마느냐가 걸려 있습니다. 코드를 잘못 쓰면 세율이 달라지고 관세 폭탄 맞을 수도 있고, 심하면 통관 지연, 벌금까지 나옵니다. 둘째, FTA 혜택 여부도 HS코드에 따라 결정돼요. FTA 적용 품목인데 코드를 틀리면 0% 관세 혜택 날아갑니다. 셋째, 무역 통계, 무역보험, 수출지원금 신청 등 정부나 기관에 제출할 때도 전부 HS코드 기준입니다. 실무 팁 하나. 국가마다 세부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수출국과 수입국 모두에서 해당 코드를 꼭 확인해야 해요. KOTRA 관세청 FTA 포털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HS코드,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수출입의 세금, 서류, 혜택, 리스크를 다 좌우하는 핵심이에요. HS코드 수출입 전 꼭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